네, 에베소서 1장 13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Ἐν ᾧ. 자, 여기서 말하는 ἐν은 뭐뭐 안에서, ὅ는 그라는 지시 대명사입니다. 그 안에서. καὶ, 이것은 또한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ὑμεῖς, 이것은 여러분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ἀκούσαντες, 이 ἀκούσαντες의 어원을 보시면 ἀκούω 이렇게 돼 있죠. ἀκούω 뭐라고 돼 있습니까? Hear, listen to. 그리고 이 σάντες, 이것은 이제 과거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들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안에서 여러분은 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엇을 들었는지 뒤에 이제 나옵니다. τὸν λόγον인데요. λόγον의 어원을 보시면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많이 들어보셨죠? 로고스. 로고스는 the word, message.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리고 τῆς ἀληθείας. 이 ἀληθείας의 또 어원을 함께 보면요. ἀλήθεια, ἀλήθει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ἀλήθεια는 truth, 즉 뭐죠? 진리입니다. 진리. 그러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들었냐면 진리의 말씀을 들었다는 겁니다. 과거형. 그리고 τὸ εὐαγγέλιον 이겠습니다. τὸ εὐαγγέλιον. 자, εὐαγγέλιον. 자, εὐαγγέλιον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εὐαγγέλιον 뭡니까? Gospel, 즉 복음입니다. Good news, good news. 그래서 이 복음. 다음에 τῆς σωτηρίας입니다. σωτηρίας의 어근을 보시면 σωτηρία입니다. σωτηρία, σωτηρία는 deliverance, salvation, 그러니까 구원이죠. 구원. 네. 그래서 구원. 이런 구원의 그런 복음.
그런 진리의 말씀, 곧 그 복음의 그 구원의 복음을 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ὑμῶν은 이제 여러분의 어떤 소유격, 예, 여러분의 그런 구원에 관한 복음의 그 진리의 말씀을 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ἐν은 마찬가지로 안에서, ὁ는 또 나왔죠. 그 안에서 καὶ 또한 πιστεύσαντες, 이 말은요, 이 어원을 보면 πιστεύω, πιστεύω 뭐죠? believe, 믿다입니다. 믿다. 그러니까 뒤에 마찬가지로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것처럼 σάντες, σάντες 나와서 과거형입니다. 믿었다 과거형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믿었다. 그 다음에 ἐσφραγίσαντε, 이 ἐσφραγίσαντε의 어원을 한번 보시죠. 이것은 ἐσφραγίω, ἐσφραγίζω, ἐσφραγίζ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seal, 뭐죠? seal이 인쳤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도장을 찍다, 이런 seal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 σάνte의 이런 과거 전미형이 붙어서 마찬가지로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인침을 받았다. τῷ πνεύματι, πνεύματι의 어원을 한번 보시죠. 자, πνεύματι의 어원은 바로 πνεῦμα입니다. πνεῦμα 무엇입니까? Spirit, spirit, 그러나 영. 그런데요, 이 τῷ의 이 πνεύματι 여기 이것은 그 대역격으로 쓰입니다. 대격이 쓰이면은 보통 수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으로, 영으로. 그다음에 τῆς ἐπαγγελίας. 자, ἐπαγγελίας의 어원을 보시면 바로 ἐπαγγελία 똑같죠? Promise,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이 소유격으로 돼가지고요. 약속의 온 혹은 약속이 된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τῷ, 그다음에 ἁγίῳ. 자, ἁγίω는 바로 이 holy입니다. Holy, holy 거룩한 뜻이죠. 자, 거룩한. 그래서요, 이렇게 각 단어에 대한 뜻을 우리 함께 봤고요. 이 단어들을 우리 어순에 맞게 한번 재배치 한번 해보죠. 또한 그 안에서 여러분은 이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의 그 구원에 관한 복음을 들었다는 겁니다.
또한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죠. 예수님 안에서 약속된 거룩한 영으로, 이 약속된 거룩한 영, 거룩한 영은 Holy Spirit, 성령이죠. 그 약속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으로 인해서 믿었다는 겁니다. 누가요? 우리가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인침을 받았다는 거죠. 또한 그 안에서 여러분이 그 진리에 관한 말씀, 곧 여러분의 그 구원의 복음을 들었는데 그 안에서 약속된 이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가 믿게 되었고 또 인침을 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주제의 말씀처럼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무엇인가, 여기에 두 가지가 나옵니다. 우리를 믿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또한 우리를 인침을 받게 하셨다. 즉 확신을 갖게 하셨다. 보장하셨다. Seal, 그죠? 확실한 그런 도장을 찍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게 된 게 결국은 누구 때문에 믿습니까? 사실 성령 때문에 믿었습니다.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게 되었고, 또한 그런 확신, 그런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의 구원을 약속하신 그런 확신까지 받게 된 것이 바로 성령께서 하신 거죠. 이러한 이 말씀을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또한 그 안에서 여러분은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의 그 구원의 복음을 듣고, 여러분이 들었죠? 그 안에서 약속된 성령으로 인해서 믿고 인침을 받았습니다. 14절로 가겠습니다. ὁ ἐστιν. 자, ὁ는요, 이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 바로 who인데요. 앞에서 말한 성령을 가리키는 관계대명사입니다. 다른 영어의 번역을 보면요, 이게 who가 아니라 which로 쓰였는데 그건 좀 잘못된 번역인 것 같아요. 성령을 가리키기 때문에 어떤 사물이 아니라 who로, 즉 이분은 누굴 말하죠? 성령님. 즉 이 성령님은 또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이 뒤에가 나옵니다. 자, ἐστιν의 그 어원은 εἰμι, 비동사입니다. 비동사, 즉 is, 우리 한국말로 뭐뭇은, 그러니까 즉 이분은 어떤 분이냐, 이제 예, 다음 보시죠. 아라본입니다. 아라본의 뜻은 First installment입니다. First installment. Guarantee라고 또 이렇게 이제 번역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원어에 더 가까운 뜻은 first installment입니다. First installment. 우리 미국에 사신 분들은 이제 집을 살 때 좀 더 이해가 되는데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30만 불짜리 집을 산다. 그러면 30만 불 다 주고 사는 사람은 좀 드물죠. 그래서 뭘 하냐면 먼저 down pay라고 합니다. Down pay. 그러니까 뭐 한 10% 하면 3만 불이죠. 3만 불을 먼저 내고 그 다음에 내가 27만 불, 그러니까 이자 이제 포함하면 좀 더 늘겠죠. 나머지 금액을 뭐 15년 아니면 30년 동안 갚겠다 하고 제일 처음에 약정하고 낸 그 금액, 그 down pay, 그것이 바로 이 first installment입니다. 그러니까 이 first installment를 낸다는 것은 내가 결국에는 30년, 15년 뒤에는 그것을 다 갚겠다, 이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출발점이죠. 그래서 down pay 첫 분할금, 이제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이제 보증으로 돼 있는데요. 원어 뜻은 첫 분할금을 pay했다, 이제 그런 뜻이 더 가깝습니다. τῆς κληρονομίας. 자, κληρονομίας의 원어의 그런 이 어원을 보면요. κληρονομία, κληρονομία 이것은 inheritance, 뭐죠? 상속, 유업, 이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유업, 뭐 상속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ἡμῶν 이제 많이 보셨죠? ἡμῶν은 이제 우리의 그런 뜻입니다. εἰς는요, 이제 이 뒤에 나와 있는 단어에 따라서 그런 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뜻이 쓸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εἰς는 뭐뭐까지입니다. 뭐뭐까지. 그 다음에 ἀπολύτρωσιν. 이 ἀπολύτρωσιν의 어원을 보시면 ἀπολύτρωσις, ἀπολύτρωσις 무엇입니까? 이게 redemption입니다. 구속이죠. 구속이 우리 신약 성경에서 한 이만큼으로 이제 쓰이고요. 여기에서는 release 뜻이 더 많이 가깝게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게 하다, 뭐 풀어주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완전한 이제 자유, 그 원어의 그 뜻을 보니까요, 여기가 fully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완전한 그런 자유가 될 때까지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Τῆς περιποινήσεως. 자, περιποινήσεως의 어원을 보시면 περιποίνησις. 자, possession. Possession 그러니까 어떤 소유죠. 소유. 그런데 여기에 genitive 그 소유격이 있어서 그의 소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εἰς는요, 여기서는요, 무엇을 위해서 라고 이제 해석할 수 있는데요. ἐπαίνον의 어원을 보면 ἐπαίνος, 즉 praise입니다. Praise. 그러니까 찬양이죠. 찬양입니다. 그 다음에 τῆς δόξης. 자, δόξης는 많이 보셨죠? 독사, 즉 글로리입니다. 글로리. 영광이죠. 영광. αὐτοῦ는 그의. 그래서 각 단어를 이렇게 봤고요. 이 단어를 또 어순에 맞게끔 한번 재배치 한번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이분은 즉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은 그의 소유가 완전한 자유를 누릴 때까지 <clears throat> 우리의 유업에 대해서 첫 분할금을 지불하셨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하신 이유는 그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잘 아시겠죠? 우리 성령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의 소유는 누구를 말합니까? 그의 소유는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완전한 자유를 누릴 때까지 그 하나님의 백성이 유업으로 받게 될 것, 하늘나라를 상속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나라를 상속하는 그 유업을 받는 것에 대한 첫 분할금을 성령께서 다운 페이 하셨다. 그 이유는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해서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성령은 그 하나님의 소유가, 즉 우리죠. 우리가 완전한 자유를 얻을 때까지, 우리 완전한 자유를 얻을 때는 사실 어딜까요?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재림하셔서 완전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 그때가 완전한 자유를 얻을 때죠. 그때까지 우리가 받을 그 유업 상속에 대해서 첫 분할금을 지불하심으로 인해서 보증이 되셨는데, 이 가로는요, 한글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우리의 유업의 보증이 되시는데 확 와닿지 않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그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꼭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먼저 다운페이를 하셨다. 이렇게 하는 게 더 확 와닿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13절 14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보시면서 마무리 이렇게 하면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13절에 이제 보시면 또한 그 안에서 여러분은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약속된 성령이죠. 자, 이 성령입니다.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됐다고요? 믿고 인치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께서 하신 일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믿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게 되었다. 그리고 인치심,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요? 우리 성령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받을 그 상속에 대해서 첫 분할금을 지불하시면서 반드시 우리가 하늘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도록 보증을 하셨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우리의 고백인 그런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말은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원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을 끝까지 이루시겠다는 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인침을 주셨기 때문에, 확신을 주셨기 때문에, 도장을 찍어버렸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그 하늘나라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받을 그것에 대해서 우리 성령께서 완전한 보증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가 완전한 자유를 얻을 때 그때까지 우리 성령께서는 보증을 완전히 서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오늘 하신 그 세 가지 사역입니다. 이러한 성령께서 이루신 그 세 가지 사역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원어 성경 공부를 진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